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아주 흥미로운 대법원 판결, 음, 이공이사 다 이육일구칠 판결을 좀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.
네. 네, 안녕하세요.
이런 경우 있잖아요. 의료과실 같은 제삼자 잘못으로 치료를 받다가 어, 한 해 의료비가 본인 부담 상한액을 훌쩍 넘는 거예요.
그렇죠. 고액 의료비가 나올 수 있죠.
그럼 건강보험공단이 대신 내준 그 초과 금액, 이걸 과연 과실 책임자한테 다시 받아낼 수 있느냐 이 질문인데요. 대법원이 여기 명쾌한 답을 내놨습니다. 한번 파헤쳐보죠.
네, 이 판결 정말 중요합니다. 이게 그 환자 부담 덜어주는 본인 부담 상한제랑 또 공단이 제삼자에게 비용을 청구하는 구상권, 이 두 제도가 어떻게 맞물리는지 딱 보여주는 사례거든요.
아, 그 두 가지가 연결되는군요.
맞습니다. 그래서 단순히 결과만 볼 게 아니라 어, 왜 대법원이 이런 판단을 했는지 그 법리적인 근거를 따라가 보는 게 중요해요. 공단이 낸 돈의 성격, 그리고 제삼자 책임 범위, 이걸 어떻게 보느냐가 핵심입니다.
좋습니다. 그럼 사건 내용부터 좀 간단히 짚어볼까요? 이천십팔 년에 좀 안타까운 일이 있었네요.
네, 환자 한 분이 오염된 수액 주사를 맞고 그만 패혈성 쇼크로 사망하셨어요. 의료사고였죠.
피고들은 의사나 간호조무사였고요.
아, 그래서 이분이 사망 전에 이천십팔 년 한 해 동안 낸 의료비, 그 본인 부담금이 총 육백삼십만 원이 좀 넘었군요.
네, 육백삼만 팔천칠백칠십 원. 근데 이 중에 이번 사고랑 직접 관련된 치료비는 한 사백칠십만 원, 사천육백구십팔만 원 팔백칠십 원 정도였어요.
중요한 건 당시 본인 부담 상한액 최고액이 오백이십삼만 원이었다는 거네요.
그렇죠. 그러니까 환자 본인 부담 총액이 상한선을 넘어선 거죠. 그 차액이 한 백팔만 원 정도 되는데 이걸 공단이 유족에게 지급했고요.
맞습니다. 그리고 공단이 이 백팔만 원을 다시 음, 의료사고 책임이 있는 피고들에게 청구한 겁니다. 이게 이제 구상금 청구 소송의 시작이죠.
그런데 어, 하급심, 그러니까 원심에서는 이걸 안 받아줬다고요? 이유가 뭐였을까요?
원심은 공단 청구를 기각했어요. 왜냐하면 그 환자의 연간 총 본인 부담금 육백삼십일만 원에는 이 의료사고 말고 다른 치료비도 섞여 있다는 거죠.
어, 다른 치료비도 포함되어 있었군요.
네. 그러니까 상한액 넘은 백팔만 원 전부가 꼭 이 의료사고 때문에 발생했다고 단정하기 어렵다. 이렇게 본 거예요. 법적으로 말하는 그 상당 인과관계, 이게 좀 부족하다고 판단한 거죠.
뭐 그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대법원은 생각이 완전히 달랐군요.
그렇습니다. 대법원은 원심 판결을 파기하고 사건을 돌려보냈어요. 대법원은 이제 법리 해석에 딱 집중했는데 핵심은 이거예요.
본인 부담 상한액 넘어서 공단이 준 돈, 이것도 결국은 공단이 부담하는 보험급여 비용의 일부다 이렇게 본 겁니다.
아, 그것도 보험급여다.
네, 환자한테 초과분을 주는 건 그냥 사후적인 정산 절차일 뿐이고 본질적으로는 보험급여 성격이라는 거죠.
그럼 법적 근거는 확실히 있는 건가요?
네, 국민건강보험법 제오십팔 조 일 항이죠. 여기 보면 제삼자 행위로 보험급여 사유가 생겨서 공단이 비용을 부담하면 공단은 그 비용 한도 내에서 제삼자에게 구상권을 행사할 수 있다. 이렇게 명시돼 있거든요.
그러니까 이 사건 의료사고 때문에 환자가 치료받았고 그 결과 본인 부담금이 상한액을 넘어서 공단이 추가로 백팔만 원을 냈다면 이 금액 역시 제삼자 행위 후 공단이 부담하게 된 비용에 해당한다?
네,
이런 논리군요.
정확합니다. 대법원은 그렇게 판단한 거예요.
근데 잠깐만요. 아까 원심은 다른 치료비 섞여 있어서 인과관계 인정 어렵다고 했잖아요. 대법원은 왜 다르게 본 걸까요? 그 백팔만 원이 딱 그 사고 때문이라고 콕 집을 순 없는데도요?
아, 그게 아주 좋은 질문인데요. 대법원은 인과관계를 좀 더 넓게 봤어요. 뭐랄까, 비록 총액에 다른 치료비가 섞여 있더라도 만약에 이 의료사고가 없었더라면 환자의 연간 본인 부담금이 상한액을 넘지 않았을 수도 있다. 이 가능성을 인정한 겁니다.
아, 사고가 없었다면 안 넘었을 수도 있다.
그렇죠. 즉, 의료사고가 발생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상한액 초과라는 상황이 생겼고 그것 때문에 공단이 돈을 내게 됐다면 그 인과관계는 인정된다는 거죠.
그렇군요. 좀 더 포괄적으로 본 거네요.
네. 이게 단순히 뭐 돈 받아내는 차원이 아니라 어, 보험재정 건전성도 지키고 또 불법 행위에 대한 책임도 명확히 묻는 그런 중요한 법 원칙을 다시 한번 확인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.
결국 이 판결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건강보험공단이 본인 부담 상한액 초과해서 지급한 돈에 대해서도 그 원인을 제공한 제삼자, 여기서는 이제 의료과실 책임자겠죠?
네, 그렇죠.
이 사람들에게 구상권을 행사할 수 있다. 이게 결론이네요.
맞습니다. 네. 겉보기엔 좀 복잡한 법률 문제 같아도 결국 잘못한 사람이 책임진다. 이 원칙이 건강보험 시스템 안에서도 작동하는 방식을 보여주는 거죠. 특히 이렇게 고액 진료비가 드는 사고에서는 어, 공단 재정, 개인 부담, 가해자 책임, 이 분담 문제가 어떻게 법적으로 조정되는지를 명확히 해주는 의미가 큽니다.
여러분 입장에서도 혹시라도 이런 안타까운 사고를 당했을 때 아, 본인 부담 상한제가 이렇게 적용되고 나중에 공단이 책임자한테 이렇게 청구할 수도 있구나 이해하는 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죠. 법의 보호와 책임의 균형, 이걸 보여주는 지점이죠.
자, 오늘 저희 탐구는 여기까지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. 이렇게 공단이 적극적으로 구상권을 행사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의료 현장의 관행이나 어떤 안전사고 예방 노력에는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?
음, 그건 정말 생각해 볼 문제네요.
네, 이건 판결문 너머에서 우리가 계속 고민해 볼 지점인 것 같습니다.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자료로 찾아뵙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